진! 어, 진 좋다. 오랜만에 진 해볼까? 아, 근데 돌풍이 이제 너프 먹어가지고 진 좀 별론가? 아직 안 먹었어? 그럼 먹기 전에 하자. 아, 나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지냐? 이 판. 아, 이 계정. 오! 아, 진 뺏긴다! 안 돼! 하지마! 아니, 마침 진 할라는데 진을 가져가네? 아. 아, 진제라스야, 하필 또. 아, 진제라스면 뭐하지? 아, 이번에야말로 미포? 아, 이거 괜찮을지 모르겠네. 애쉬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해. 근데 애쉬랑 불치랑 좀 별로야, 난. 와, 잘해보자, 얘들아. 미포 이번 스킨 너무 예뻐요. 일러스트 약간 lol 아닌 것 같아. 되게, 되게 예뻐.
미포할 거야.
짠. 핑크도 예쁘다. 핑크 엄청 하양 핑크하네. 핑크 예쁘다. 그지? 뭔가 팬 아트 작품 같아, 작품. 이번에야말로 좀 잘 됐으면 좋겠다. 오, 잠깐만, 무슨 일이야. 끌어. 오, 끌었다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어, 안 되나? 어, 너무 아까운데? 어, 독댐과 점화의 환상 콜라보 가능? 아, 까비, 안 되네. 아, 이거 콕 치우는 동안에 <laughs> 일이 일어났네. 어? 이런 위험한 플레이? 나쁘지 않을지도. 아싸, leash 안 해도 됨. 어, 비에고다. 비에고 쫓겨내, 쫓아냈다. 어, 근데 이러면은 우리 못 먹잖아. 무슨 일이지? 이거 어떻게 된 거지? <laughs> 서로 카정 갈라 그랬는데 실패했다. 응, 가자. 내가 이거 뿌려줌. Good. 으짜. 이걸 먹었어야 했어? 이걸, 이걸 굳이 먹었어야 했나? 좀 서운하다. 서운해요. 불츠님, 혹시 모를 변수 다 막기 위해 무조건 짐. <laughs> 난 후환에 남기지 않아. 오케이. 뭐 맞는 말이긴 하지. 오케이. 음. 근데 미포랑 불치 조합 나쁘지 않을지도? 슬로우 걸고 거기다가 끌면 되니까. 라인 쌓이기 전에 좀 쳐내야겠다. 끌 수 있나? 아, 까비. 아, 제 풀이 있었네. Good. 좋아요. 그래, 후환을 <laughs> 남기지 않기 위해 아까 잡은 게 잘했다, 야. 이거 지면 강등제 아니냐고? 아니야. 근데 골드에서 실버로 그렇게 쉽게 떨어지지 않아요. 한 십 연패는 해야 떨어질걸? 언제 끌어요, 선생님? 처음에 끌고 나서 한순간도 끌지 않는걸? 언제 끌어요, 선생님? 오, 저 기절 빠졌다! 기절 빠졌다! 아, 비에고 왔다! 비에고 왔다! 선생님! 앞을 보세요!
앞이 아니라 뒤구나. 끌어 끌어! 알라 르블랑이다! 르블랑! 오, 너무 good! 왜 이렇게 딜이 안 들어가! 나이스! 이거야, 이거였어. 로봇은 나이가 없다. 지가 로봇인줄 알아. 너무 감정이입한 거 아니야?
혹시 입고 계신 옷이 그 유명한 타미 힐피거 맞나요?
<laughs> 네, 맞습니다. 고마워요. <laughs> 우리 나봉이들은 광고를 대신해준다니깐. 언제까지 숨어있어? 불치 없는 척하자. 근데 슬슬 들킬 것 같은데? 불치야? 어, 용 먹었는데? 불치야 언제까지 있을 거야? 언제까지 있을 거야? 좀 이제 슬슬 나와봐. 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야, 그렇게 오래 기다려가지고 씨, 얻은 게 없네. 마공점을 가져왔으면 마공점을 좀 써보자. 불치야, 나 서운해. 서폿이 아무것도 안 해. 아니요, 본캐입니다. 아! 와, 진짜 지금까지 한 탱이도 안 맞고 있다가 지금 딱 한 번 맞았는데 개망해버렸네. 어? 오! 물로당! 오, 야, 문이 열렸는데? <laughs> 원래 가둬져 있었는데 문이 열려버렸어. 이거 이거 깔아놨는데 못 잡나? 어, 뭐야. 아니, 왜 움직이질 않아? 아, 개빡치네 진짜. 아니, 움직이질 않아. 아니, 그리고 이거 누가 쳤어 이거. 아, 진짜 겁나 말리네. 공자에 옛날에 진짜 날먹이던 시절이 있어요. 그래. 나이스. 궁 아직 남았잖아 근데. 오, 깜짝아. 오야, 한 발 더 남았었구나. 고맙다. 오야, 아픈데? <laughs> 잠깐만, 나 아파. 나 아파. 나 아파. 아이, 겹치지 마. 어, 끌어봐. 오, 나이스. 뭐야. 뭐 오는데? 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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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, 잡긴 했다. 뭔지 모르겠다. 어머, 이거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아이고, 내가 맞아주고 싶었는데. 어머, 이거 어떡하냐? 여기 숨어 있어 볼까? 여기 있는 걸 아나?
안녕하세요.
망치로 찍으면? 나이스. 아하, 야, 이거는 좀 예뻤다, 궁각. 인정? 오, 나이스. 오, 나이스. 아이고, 어시 못 먹었어.
뭐야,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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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다 쳐맞네. 티모도 이속 좀 빠른 편인데. 낚시? 오, 나이스. 르블랑이 너무 못한다. 딴 챔프가 못하는 것도 못하는 건데 르블랑이 너무 못하는데요? 어, 뭐야. 아, 공 써볼걸 그냥. 아야야야. 오우씨. 뭐야 얘. 공각이 안 나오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나이스. 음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음? 세릴다까지 나오면은 공 좀, 공각 좀 볼 텐데. 세릴다가 없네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우, 야, 이게 죽어? <laughs> 개세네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이게 죽어! 나 궁이 생각보다 세다. 그냥 아무나 죽여도 되겠네. 다 목재에 밀렸었어? 응? 날 노리는 거야, 지금? 날 노리는 거야? 와, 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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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기절이, 이게 기절, 이게 기절, 이게 기절, 이게 기절, 이게 기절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씨, 이게 기절이 맞아? 아, 진짜 궁 딱 썼는데 거기에 맞네.
포탑을
철거 왜 든 거야, 얘는? 너무 쓸모가 없다, 철거. 오, 끌었다.
처치했습니다.
오, 끝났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얘 뭐야, 왜 이러고 있어. 이거, 이거라도 잡아야겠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화가 난다.
제압되었습니다.
화나서 이거라도 잡아야겠다. 일로 와라.
적
뒤져라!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얜 끝났냐? 뭐야, 왜 게임이 안 끝났어? 뭐야?
처치했습니다.
뭐야, 왜 안 끝남? 뭐야, 왜 안 끝나? 아니, 이거 왜 게임이 또 질질 끌리지? 또 부실골 특이냐, 이거? 어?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누구 안 죽냐? 어, 이거 좀 궁각 개 이뻤는데 이게 안 죽나?
파괴했습니다.
오, 끌었다. 에헷. <laughs> 에이, 밀어 그냥. 아니다, 잡아볼까? 아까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냥 미니까 이겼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Good. 아이, 잘했다. 애들 조금 못하지만 친절한 애들이네. <laughs> 역시 날먹미포. 어우, 힘들다. 와, 나 해주네? 사람들이?
마공점 안 쓰는 그치와 함께 춤을 추셨다.
어, 그러니까 <laughs> 아니, 마공점을 쓴 걸 본 적이 없어. 근데 딜량은 내가 그렇게 많이 넣진 않았네. 근데 여기 얘네가 못하긴 했어. 근데 상대가 못해서 이긴 거야 이거. 솔직히 우리가 잘해, 잘하진 않았어. 수고링. 그치 형. 좀 자신감을 가지고 하자. 음. 왜 안 나가? 왜 안 가? <laughs> 여운을 음미하는 중이야 지금. 아. <laughs> 개어이없어. 고생했어.
딱반 마렵네.
<laughs> 아, 개웃기네. 아, 웃기다. 쟤 좀 이상해. 좀 못하는데 이상해, 얘가. 못하기도 하고 이상하기도 해. 예, 뭐 그래도 뭐 이겼으니까 됐지 뭐. 음.